자, 이 문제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일단은 제일 간단하게 푸는 거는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면 되게 쉽습니다. 평행사변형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있으면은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우리가 대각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마주보는 꼭점을 그었을 때 어, 대각선, 대각선이 서로 한 점에서 만납니다. 만나고 요 거리가 이등분 되죠. 그러니까 서로 거리가 나뉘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 특징이 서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요 대각선의 교점이 서로 이등분합니다. 이 거리 이등분한 게 요 점이고 이 거리 이등분한 게 이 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푸는 방법은 처음에 A, B, C, D 뭐 반시계 방향으로 평행사변형의 좌표가 주어졌겠죠. A를 얼마인지 모르는 것 뿐이고 B는 마이너스 육 콤마 이고 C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오고 D가 이제 일 콤마 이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할 일은 이 비디 요거의 중점을 구하면 그거의 에이씨의 중점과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디의 중점을 구하거나 에이씨의 중점을 구하거나 이 중점은 같다 놓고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간단하게 첫 번째 먼저 뭐 B 선분 비디의 중점을 구합니다. 그죠? 중점 구하는 거 아시죠? 각 좌표 더해서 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냐면 x좌표 이로 해놓고 x좌표가 b좌표가 마이너스 육이고 어, d좌표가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로 해주고 y좌표가 이고요. x, 저, 그 다음 d의 y좌표도 이입니다. 요게 이제 중점의 좌표겠죠. 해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콤마 이가 바로 비디의 중점이 되는데 그것은 마찬가지로 저 대각선 또 나이, 또 하나 에이씨의 중점과 같습니다. 그래서 식을 세워보면 에이씨점의 에이씨 삼 분 에이비의 중점 좌표 구할 때는 이분의 그죠? A점의 x좌표가 A이고 B점, 아, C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요 더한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돼요. 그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이는 똑같잖아. 그죠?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란 소리니까 A는 마이너스 사가 바로 나옵니다.
금방 나왔죠? 그 다음에 y좌표 이분의 에, b 플러스 오죠. 그러니까 A점의 좌표가 B고 Y좌표가 B고 C점의 Y좌표가 오죠. 그래서 이분의 b 플러스 오 한 게 바로 우리 앞에서 구한 비디 중점 좌표 Y좌표 이와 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죠. 따라서 b 플러스 오는 사겠죠. 그죠? 왜냐하면 이거 굳이 하지 않아도 얘가 이란 소리는 요게 이분의 사니까, 또는 이거 이를 곱해서 계산해도 되고요. 그래서 b 플러스 오는 사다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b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겠죠. 이렇게 해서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라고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빨리 구하는 방법입니다. 도형의 성질 이용하는 방법. 그 외로 다른 방법은요, 어, 좀 더 오래 걸리는 방법이긴 합니다만 방법이 없진 않죠. 있습니다. 음, 그려보시면 먼저 X축과 Y축을 여유있게 좀 그려보시고, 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건 좀 하기가 귀찮을 겁니다. 자, B가 마이너스 육 콤마입니다. 그대로 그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칸 여기 눈금이 있으니까 요거를 뭐 일로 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콤마 이, 마이너스 콤마 여기네요. 그래서 여기다 점 찍습니다. 음, 색을 다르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그죠? 일, 이, 삼, 사, 오, 육, 마이너스 콤마니까 여기. 요게 이제 B죠, B. 마이너스 육 콤마 이. 그 다음 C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오니까 이쪽으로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이제 C입니다. C. 마이너스 일 콤마 오. 그 다음 D는 일 콤마 이. 여기 한 칸, 위로 두 칸. 요렇게 되겠죠. 음, 평행사변형이 그려졌습니다. 살짝 그려졌죠. 요걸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이 평행사변형을 살짝 만들어 봅니다. 살짝 그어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 요렇게 되겠죠. 자, 눈금 있으면 더 빨리 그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한 점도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 예측을 해볼 수가 있죠. 평행사변이니까 아마 아, 이런 식으로 여기 어디 찍혀야겠네 라고 예측할 수 있어요. 그거 어떻게 찾느냐? 음, 요렇게 찾습니다. 자, 이제부터 잘 봐야 돼. 자, C랑 B가 있으면 관계가 밑으로 하나, 둘, 셋, 셋. 그 다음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면 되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D도 똑같이 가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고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C에서 B로 간 만큼 D에서 A로 가면은 딱 좌표가 나온다는 거지. 요 칸수 정확히 세서 칸수 세봤죠? 그리고 여기도 몇 칸? 하나, 둘, 셋 내려오고 왼쪽으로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면 점이 딱 찍힙니다. 그게 바로 A점이 되겠죠. 왜 끝났습니다. 벌써 끝났어요. 그럼 좌표 모양 읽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뭐 X좌표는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사, Y좌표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계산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여러분이 이제 선행을 해서 뒤에 이 학기 내용을 조금 알고 있거나 중점 성질을 좀 알고 있으면 편히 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렇지 않고 순수하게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갖고 하려면은 요게 맞은 방법인데요. 어, 실제로 여러분이 아무 눈금도 없이 그리면 하기가 좀 그렇긴 합니다. 근데 그럴 때는 어떤 요령이 있냐면은 좌표를 써주는 거야. 좌표를 이렇게 할까요? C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오였고, 만약에 이제 눈금이 없다. 눈금 없단 말이야. 못 그리겠단 말이지. 그럴 때는 마이너스 육 콤마 이다. 그러면 이걸 보고서 아, 어, C에서 B로 가려면 오에서 사, 오에서 이니까 아, 아래쪽으로 세 개 가겠구나 하고 싹 삼을 쓰는 거지. 아래쪽 삼. 오케이. 다 왼쪽으로 X좌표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육이니까 아, 이쪽으로는 뭐를 가야겠다. 오를 가야겠구나 라고 숫자로 찾아내면 되는 거야. 이 좌표를 빨리빨리 봐야겠죠. 그죠? 오에서 이니까 아래로 세 칸, 아래로 세 개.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육이니까 왼쪽으로 다섯 개. 요 D좌표를 이제 씁니다. D좌표는 일 콤마 이인데, 자, 밑으로 세 개, 왼쪽으로 다섯 개 보내보자. 그러면 A좌표 쓸 수 있겠죠. A좌표는 D좌표 일에다가 왼쪽으로 얼마냐? 왼쪽으로 다섯 개죠. 그럼 빼기 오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D점의 Y좌표가 이인데 아래로 세 개죠. 그럼 빼기 삼 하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A좌표 이렇게, 아, 그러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구나 해서 계산을 하실 수가 있어요. 눈금이 없을 때는 사실 숫자를 써서 이렇게 좀 그림이 삐딱할 수도 있잖아. 사람이 손으로 그리는 건데. 그럴 때는 이렇게 숫자를 표기해서 계산해 주면 됩니다. 점이 아래쪽으로 세 칸, 왼쪽 다섯 칸이니까 아, 아래쪽 세 칸, 왼쪽 다섯 칸 이렇게 숫자로 써서 계산하면은 이것도 그다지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